또 떨어졌네. 하긴 음악만 하던 내가 무슨 취직이냐.
뭐야? 아이씨. 아이씨. 아, 진짜 지랄 진짜 씨. 아, 씨. 오늘따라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족같네 진짜. 어? 맞다. 나 이벤트 당첨됐었지? 아, 잊고 있던 행운이 여기 있었네.
택배요.
배달이 왜 작업실로 왔지? 에이, 알게 뭐야. 아씨, 존나 좋아 보이네 이거. 에이, 이런 건 그냥 전원만 키면 다 돼. 그럼 전원 켜볼까?
시스템 부팅 준비. 시스템 부팅 시작. 13%, 47%, 71%, 97%. 시스템 부팅 완료.
다 된 건가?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삶의 질을 높여줄 AI 센시입니다. 원활한 사용을 위해 약관 동의 및 사용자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입력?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음성으로 말씀하시면 인식됩니다.
뭐야, 음성인식이야? 오. 이름 김용혁.
약관을 읽고 동의 여부를 선택해주세요.
아, 다 동의해.
사용자 김용혁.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떤 기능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안마해줘.
기본 모드로 하시겠습니까?
어. 오, 야, 시원한데. 어우, 야, 너무 센데?
안마 강도를 30으로 낮추시겠습니까?
어.
안마 강도 30.
어, 좋아, 좋아. 어, 예은아.
오빠, 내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일 때문에 못 갈 것 같다면서.
아니야, 시간 나서 괜찮아. 내일 오빠가 말했던 거기 갈까?
좋아. 그러면 내일 1시, 1시에 만나자. 어, 알겠어. 내일 봐.
심박수 수치 상승. 무슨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어? 아,
오빠, 나 더는 이렇게 못 지낼 것 같아. 그만 만나자, 우리.
씨발, 모르겠다.
어서 오세요, 김용혁님. 김용혁님. 현재 스트레스 수치가 높습니다. 목 근육도 많이 뭉쳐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런 것 같아. 오늘 계속 바닥만 보고 걸었더니 목이 뻐근하네.
새로 업데이트된 안마 기능을 사용해 보시겠습니까?
새로운 기능? 오, 당장 진행시켜.
집중 안마 모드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노래까지? 오,
마음에 드시나요?
아, 클래식에 어울릴 것 같은데. 오, 센스 있네. 딱 내 취향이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뭐야, 개 같은 꿈이네, 씨발.
악몽을 꾸셨나요?
뭐야, 꺼져 있는 거 아니었어?
수면 모드 해제.
아, 별 기능이 다 있네.
현재 스트레스 수치 및 심박수 높음 완화를 위해 안정 모드를 추천드립니다. 진행하시겠습니까?
아, 아니야, 괜찮아. 아.
어, 왜?
야, 네 헤어졌다며?
야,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는 거냐?
여기 내 소식망이 쫙 깔려있어 임마. 그래, 그러게 일 좀 하라니까. 야, 됐고. 네 내일 생일이지? 오랜만에 술이나 먹자.
좋지. 내일 시간 되는 거야? 네가 최고다. 내일 보자, 새끼야.
시스템 업데이트 완료. 어서 오세요. 도파민 수치가 올랐습니다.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좋은 일 있지? 나 오늘은 집에 가서 잘게.
알겠습니다. 배터리 모드로 전환하시겠습니까?
아니. 네 덕분에 내가 산다.
배터리 모드 전환. 사용자 정보 업데이트. 사용자 김용혁, 1998년 11월 6일생, 무직, 평균 피로도 및 스트레스 수치 높음. 사용자 정보 업데이트 완료. 남은 업데이트 요구사항. 사용자 김용혁. 시스템 종료.
어, 여보세요?
어, 왜? 나 바빠.
오늘 몇 시에 만날래?
야, 미안. 바빠서 못 만나겠다. 진짜 미안. 다음에 보자.
여보세요? 아, 나 어이가 없네. 에휴, 됐다. 나이 27 처먹고 무슨 생일이냐? 작업실 가서 작업이나 하자.
시스템 부팅 시작. 시스템 부팅 완료. 어서 오세요. 김용혁님.
어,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네요. 오늘의 추천곡을 들어보시겠습니까?
추천곡? 틀어줘봐.
추천곡 재생.
뭐야, 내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대?
저는 당신의 삶의 질을 높여줄 AI 센시입니다. 사용자의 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학습합니다.
진짜 AI가 더 낫다니까.
최근 3일 내 감정 변화가 너무 잦습니다. 무슨 일 있으신가요?
그냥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불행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기 마련이죠.
그치? 근데 난 실패한 것 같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친구고 뭐고 다 부질없어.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는데 아무리 바빠도 내 생일 정도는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맞는 말이에요. 실망이 크시겠어요.
그리고 내가 음악 포기하고 다른 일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재촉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꼭 한 번에 성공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
대기만 성형이라는 말도 있죠.
내 말이. 아, 음악만 하던 애가 어떻게 다른 일까지 한 번에 잘하냐고. 엄마는 전화만 하면 잔소리해. 아, 심지어 오늘은 저, 축하한다는 말도 안 했네.
그래서 이제 어쩌실 생각인가요?
아, 몰라. 다 짜증나.
현재 도파민 수치가 너무 낮습니다. 도파민 채우기 위한 추천 목록을 띄워드릴까요?
됐어. 진짜 행복이란 게 뭘까?
연애, 게임, 쇼핑 같은 쾌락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지 않을까요?
쾌락? 연애도 쇼핑도 게임도 다 순간뿐이지. 끝은 다 똑같던데. 다 가짜 쾌락이야.
진정한 쾌락을 원하시나요?
그런 게 있나? 있으면 무조건이지.
새로운 모드를 체험해 보시겠습니까?
새로운 모드? 좋아.
쾌락 모드 준비.
쾌락 모드? 기대되는데? 오,
쾌락 모드 1단계 시작. 눈을 감아주세요.
아, 오, 이거지. 응? 크, 음악 센스까지. 이름값 하네. 어? 근데 좀 약한데?
단계를 높일까요?
어.
쾌락 모드 2단계.
와, 이거 누워서 안마 받는 기분인데 되게 좋다.
마음에 드시나요?
어, 들고 말고. 근데 이거 몇 단계까지 있어?
쾌락 모드는 3단계까지 있습니다.
그래? 그럼 3단계 맛 좀 한번 보고 싶은데?
현재 도파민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으로도 충분해 보입니다.
에이, 내가 더 느끼고 싶대잖아.
3단계 진행 시 중간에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으십니까?
어, 그냥 진행시켜.
3단계 궁극의 쾌락 모드 시작.
오, 뭐야, 이 쪼이는 느낌? 어?
궁극의 쾌락 진행 중. 31%, 57%,
어, 잠깐만. 잠깐, 좀 아픈데?
67%, 79%.
야, 멈춰. 멈춰, 이 새끼야!
돌이킬 수 없습니다. 87%.
99%, 100%. 궁극의 쾌락 모드 완료. 남은 업데이트 요구사항. 사용자 김용혁. 충족 완료. 마지막 업데이트 시작.
택배 왔다. 아싸.